돈지랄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지랄밖에 못합니다. 하고 싶은 건 많고 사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. 나도 한 번쯤은 마음껏 써보고 싶은데 통장 잔고가 늘 현실을 일깨워줍니다. 남들은 여유로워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빠듯한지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도 웃기죠. 이렇게라도 투덜거릴 힘이 있다는 게. 완전히 지쳐버린 사람은 불평할 기운도 없습니다. 아직 욕할 힘 있고 웃을 여유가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. 오늘도 통장 보며 한숨 쉬지만 그 한숨 속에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있습니다. 돈은 없어도 마음만은 부자이고 싶습니다. 나를 증명하고 싶은 열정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버티며 하루를 보냅니다. 돈지랄은 못해도 인생지랄은 내가 제일 잘합니다. 그게 내 방식의 살아있음입니다.